지성 선수는 그 맨날 쓰는 그 저널로 그 저널 쓰면서 어떻게 자기만의 그 가치를 어떻게 뽑아내죠?
네. 일단 GYMIFY에서 진행하는 자기다움 세미나, 자기발견 세미나를 통해서 제가 이제 자기 발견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자기다움 세미나라는 세미나가 있는데 이게 몇 명이서 모여갖고 자기의 저널을 쓴 걸 바탕으로 내가 가장 좋아하는 것이 무엇이고 제가 되게 가치 있게 생각하는 게 무엇인지 그런 뽑아내는 작업들을 하는데, 그런 작업들을 통해서 제가 진짜 진정으로 좋아하는 게 무엇이고 가치관은 어떻게 형성되어 있는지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 thesis statement, 그러니까 그 주제를 뽑아내는 거죠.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문장이나 단어를 뽑아내는데 그걸 이제 그 같이 한 친구들과 나누기도 해요.
네,
근데 처음에 제가 되게 놀랐던 게 그 같이 했던 친구들이 다 그런 가치들이 다른 거예요. 자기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각자 다.
예, 그래서 그렇게 다름을 이해할 수 있는 되게 좋은 시간이 되었던 것 같고요. 그래서 솔직히 그 전까지는 제가 맨날 공부하고 운동하는 이유가 그냥 부모님이 시켜서 하거나 아니면 친구들을 따라서 하거나 아니면 거기서 그냥 살아남기 위해서 하는 게 다였는데, 이제 그거를 통해서 제가 그걸 왜 하고 있고 그걸 어떤 것을 해야 되고 하는지 되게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 매일 쓴 저널을 쓰는 그런 과정 그 자체가 제가 진짜 하고 싶은 것을 하게 해주는 그런 데 되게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제가 되게 흥미로웠던 점은 물론 그것을 뽑아냈을 때 굉장히 큰 성취감? 그리고 제가 아, 이게 내 안에 있는 것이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된 부분도 되게 컸지만 이렇게 제가 몰랐던 부분을 알아가는 그 과정이 되게 흥미로웠거든요. 그러니까 알아냈을 때 성취감보다 하나하나씩 알아내는 그런 과정들이 저한테 되게 의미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그래서 이제 그러한 가치관은 이제 커가면 커갈수록 바뀐다고 하는데, 그래서 저도 이제 나중에 커서 한 10년 뒤에도 한번 그 자기다운 세미나로 저를 한번 점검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10년 후에.
네.
그럼 지성 선수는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찾은 자기만의 가치가 어떤 가치들이에요?
네. 일단 여러 가지 가치들이 있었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메인이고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는 되게 공존을 위한 배려였거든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공존을 위한 배려.
그 사람이 불쌍하거나 도와주는 이유가 공동체를 성장시키기 위해서 도와주는 그런 가치였는데, 그러니까 공동체가 성장하고 발전하기 위해서는 서로서로 도와가면서 그 공동체를 성장시켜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는 그런 가치였던 것 같아요.
음, 지성 선수는 그런 가치들을 찾음으로써 도움이 된 부분이 있어요?
네, 많죠. 근데 많은데 일단 우선적으로는 일단 제가 전공을 선택하는데 되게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일단 제 전공은 한국말로 하면 이제 기업가 정신과 혁신이고요.
영어로.
영어로 하면 Entrepreneurship and Innovation이거든요.
예.
근데 그런 전공들은 무엇을 하는 거냐면 이제 세상에 부족한 부분들을 이제 그런 비즈니스적으로 풀어나가는 일들이에요. 그래서 창업을 하고 사업을 하는데 되게 창의적인 방법과 그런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가지고 경영을 하는 것을 배우는 그런 학문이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이런 세상적 공동체를 이제 발전시키기 위해서 그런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잖아요. 뭐 인종차별 문제라든지 뭐 환경 문제라든지 뭐 빈부격차라든지 그런 사회적 문제들을 이제 하나의 사업으로서 그런 아이템들로서 아이디어로서 그런 것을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은 게 꿈이라서 그런 전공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음.
또한 그 GYMIFY 자기다움 세미나가 저에게 되게 큰 도움이 됐던 부분은 제가 대학 에세이, 그러니까 자소서를 쓸 때 가장 큰 도움이 되었는데요. 그러니까 자소서, 그러니까 대학 에세이를 쓸 때는 제 얘기를 쓰는 거다 보니까 이제 제 자신에 대해서 정말 잘 아는 게 되게 중요했어요. 그래서 그런 가치들을 통해서 제가 무엇을 하고 싶고 어떤 것을 경험했는지 쓰는데 되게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이 GYMIFY 자기다움 세미나가 가장 크게 도움이 되었던 거는 제가 봤을 때는 제 미래를 설계할 때거든요. 제가 축구라는 이 도구를 통해서 어떤 것을 해야 될지 되게 감이 안 잡혔었는데 이거를 통해서 제가 진짜 무엇을 해야 되는지 분명히 알 수 있었어요. 처음에는 옛날에는 그냥 축구선수가 되어서 유명한 축구선수가 되어서 돈을 많이 벌고 싶다는 그런 막연한 이유 때문에 축구를 시작한 거긴 하지만 이제 지금은 이제 공부하는 사람과 운동하는 사람으로 편향되어 있는 그런 스포츠 산업에 혁신을 가져다주는 사람이 되어야겠다는 꿈을 가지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GYMIFY 자기발견 세미나를 통해서 또 알게 된 거는 제가 되게 공부의 의미를 찾기 시작했어요. 공부와 축구가 되게 의미 있게 느껴지기 시작했고, 그래서 왜 내가 이걸 하는지 알고 하는 것과 모르고 하는 것은 되게 큰 차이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걸 알고 하니까 더욱더 효과적으로 운동하고 공부할 수 있게 되었고, 그래서 더욱더 목숨 걸고 의욕적으로 하고 싶은 욕심이 생긴 것 같습니다.